이렇게 네모를 잡아줍니다. 네모를 접고 펼쳐줍니다. 또 네모를 접어 펼쳐 가지고 이렇게 돼. 다 해야 돼. 아, 난 노란 색깔로 할 거야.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그렇게.
음, 음,
동서남북이 안 될 수도 있어.
음,
동서남북이 안 될 수도 있어.
음.
동서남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난 아직 모르겠다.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밖에 안 돼. 그만큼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어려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손을 넣어서 반대쪽도 손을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도 쪽 접으면 돼.
음, 음,
정서남북. 근데 이거 너무 삐뚤어졌다. 다시 쉬운 거.
음.
먼저 이거는 이것도 네모를 접어줍니다. 네모를 접고 펼쳐가지고, 아니다 아니다 펼쳐가지고 대문접, 반대쪽도 대문 접히기 해주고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아니 이렇게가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이걸 접어. 다 접어. 여기, 여기 반대쪽도 여기에도 접고 여기에도 접어줘야 돼. 그러면 완성. 뒤집으면 완성. 짠! 하트. 일단 먼저 이것도 네모야. 이번에 세워서 접어야 돼. 상관없긴 해. 그 다음에 펼쳐줍니다. 이렇게. 이게 뭐라 해야지? 작은 세모접기. 큰 세모접기가 아니라 작은 세모접기. 하고 이렇게. 엄마는 반대쪽도 하는 줄 알았지.
응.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합체. 합체 해가지고 이렇게
또 접어?
이렇게 접고 여기에도 이렇게 접어주면 비행기가 완성되었어.
응.
짠!